오늘은 한공각화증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한공각화증은 다양한 타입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흔한 얼굴에 많이 생기는 한공각화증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어떻게 해서 발생이 되고 이게 치료가 어떻게 되고 악화를 어떻게 하면 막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대체적으로 얼굴에 많이 생기는 한공각화증의 경우 검버섯인 줄 알고 병원으로 찾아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병원에 오셨을 때 아, 저 검버섯이 있어요 라고 했는데 얼굴을 봤는데 동글동글한 원형 형태의 피부병변이 나타나서 이게 검버섯이 아니냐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검버섯이 아니고 한공각화증이에요. 한공각화증은 처음에는 생긴 게 땀구멍 주위에 뭔가 각화가 돼 있는 병변처럼 보여서 한공각화증으로 명명이 됐는데, 사실은 이게 자세하게 들여다보니까 땀구멍 주위가 각화가 된 건 절대 아니에요. 병리 조직 소견으로 봤을 때 피부 각질층의 비정상적인 각화 때문에 생기는 거라고 밝혀졌죠. 복잡한 여러 가지 기전이 있는데, 아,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쉽게 설명을 해줄 수 있지? 잠깐만. 어이구, 아, 이게 또 마법의 책이에요. 어... 음... 아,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될까? 한공각화증의 병리 조직 소견을 보게 되면 영어로 choroid lamella라고 하는데 기둥 모양의 조직 소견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동그랗게 이렇게 병변이 올라오게끔 나오고 임상 양상에 따라서 다양한 타입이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흔한 거 위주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뭐 여러 가지 뭐 미벨리형 한공각화증 아니면 디에스에이피라 그래서 Disseminated, 아 이거 또 내가 까먹네. 요새는 구글이 잘 돼 있어요. 이러한 한공각화증 중에 흔한 형태이고 주로 얼굴 또는 햇빛 노출부에 많이 발생되는 디에스에이피라는 아형이 있어요. Disseminated Superficial Actinic Porokeratosis인데 파종상, 퍼져 있다는 이야기고, superficial, 표재성, 그리고 햇빛과 연관성이 있는 광, 한공각화증. 그래서 파종 표재성 광한공각화증이라는 아형이 있는데, 디에스에이피라는 파종 표재성 광한공각화증의 경우는 햇빛 노출부에 많이 나타나고 검버섯으로 오인이 돼서 우리 병원에 오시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굉장히 동글동글한 예쁜 원형 모양의 병변을 갖고 있어요. 볼이라든지 손등, 그리고 햇빛을 많이 받는 부분에 잘 나타나게 되고, 이러한 병변이 생겼다, 이런 경우에는 피부과로 내원을 하셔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죠. 한공각화증은 비정상적으로 각화가 된 병변을 레이저로 없애주는 치료가 추천이 되고요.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칠백오십오 나노미터 파장대 클라리티 레이저를 많이 써요. 병변에 레이저를 탁 쏘게 되면 그쪽 부분만 에너지를 확 먹게 돼서 딱지가 앉아서 딱지가 떨어지면서 싹 없어지는 이러한 방법도 있거든요. 레이저 치료의 경우는 보통 한 달에 한 번씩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오셔서 치료를 하게 되면 어느 정도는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게 사람에 따라 반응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치료 반응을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병원에 오셔서 적절하게 병변에 대한 진단을 받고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레이저 치료 이외에도 냉동 치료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파종표재 광한공각화증은 보통 레이저 치료를 하게 되지만 광선 노출부에 발생되지 않은 다양한 타입의 한공각화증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병변에 따라서 레이저 치료도 할 수 있지만 냉동 치료를 통해서 그쪽 부분을 물리적으로 살짝 파괴를 시켜버리게 되면 그 밑에서 새살이 올라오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냉동치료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보통 이에서 사 주마다 한 번씩 될 때까지 치료를 하고요. 냉동치료의 경우에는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레이저 치료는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될 수가 있으니까 병원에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한공각화증은 음식, 식습관 이런 거라고는 전혀 상관없이 그냥 생기는 질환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생겼다 그러면은 제거를 해주시고, 이거를 안 생기게끔 어떻게 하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그냥 안 생기게 하는 방법은 없을 것 같아요. 생겼으면 재발의 여지도 조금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때그때 피부를 꾸준하게 잘 관찰을 하면서 올라오는 부분에 대한 치료를 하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이게 또 한의원 디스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이런 병변이 오게 되면 한의사 선생님은 여러 가지 뭐 기름기 음식 피하고 날것 피하고 컨디션 조절 잘 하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도 굉장히 맞는 말이에요. 이러한 병에 걸리지 않더라도 평소 식습관을 이런 식으로 건강하게 고쳐준다면 웬만한 병이 생길 확률은 조금 떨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컨디션 관리 잘 하시고 잠 많이 자고 좋은 거 생각하고 이렇게 되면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끌어올릴 수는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빈도는 흔치는 않지만 생기면 굉장히 성가신, 삶의 질은 떨어뜨릴 수 있는 한공각화증도 치료를 해드릴 수 있도록 제가 끊임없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